과거에 비해 기업이 처리하는 개인정보의 양은 더욱 많아지고 기술의 발달로 개인정보의 처리 환경과 처리 방법이 무척 복잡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개인정보의 안전하고 투명한 처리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져 전 세계적으로 개인정보 보호 법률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럽의 경우 2018년 GDPR이 발효되면서 개인정보에 대한 정보 주체의 권리와 기업의 책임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국가마다 서로 다른 개인정보 보호 법률은 우리 기업의 원활한 해외 진출을 저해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진출 기업의 이런 현지 법률 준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해외 개인정보 보호법의 적용 여부, 주요 의무사항 등에 관한 수시 상담을 전화와 이메일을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 개인정보 보호 법률 대응 역량이 부족한 중소영세기업에게 무료 법률 준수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누리집을 통해 실무자에게 유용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 국제협력센터에서는 국가별 법체계와 행정체계 등에 대한 정보와 현지 법률의 국문 번역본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GDPR 대응지원센터에서는 법률과 가이드라인의 국문 번역본을 비롯해 실무자를 위한 가이드북, 과징금 부과 사례 분석 보고서, 동향 보고서 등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직접 자가진단 도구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실무 맞춤형 교육과 세미나를 온 오프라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GDPR 대응지원센터 누리집을 통해 교육 영상과 교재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현지국의 법률 또는 가이드라인의 국문 번역이 필요하신 경우 관련 자료를 무료로 번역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럽 현지의 한 EU 개인정보 보호 협력 채널을 운영하여 EU GDPR의 직접적인 적용을 받는 EU 현지 소재 우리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의 해외 개인정보 보호 법률 준수 지원 사업은 현재 EU GDPR을 중심으로 제공되고 있으며 앞으로 지원 대상 국가를 점차 확대할 예정입니다. 해외에 진출하는 우리 기업이 현지 개인정보 보호 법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앞으로도 기업에게 꼭 필요한 지원을 하겠습니다.